나는 남자이고 당신은 여자이다. 나는 이보다 더 좋은 배열은 생각할 수가 없다. 그라우초 막스. 다섯 번째 질문. 당신은 남녀 차이를 얼마나 좁혔는가? 당신 그 옷가지들을 다 챙기려고 그런 건 아니죠? 이번 여행은 삼 주가 아니라 삼 일 동안 다녀오는 거라고요. 아, 뿐만 아니라 야영하는 동안 당신 외모에 신경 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나는 이 말을 하고 나서 즉시 후회했다. 거의 자정이 다 된 시간이었고 우리는 둘 다 약간 신경이 곤두서 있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우리는 산타바바라로 주말 여행을 떠날 예정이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걸 가지고 가고 나는 내가 원하는 거 가지고 가면 돼요. 레슬리가 대답했다. 당신이 사흘 동안 같은 청바지를 입는 걸 만족한다 해서 나에게 같은 것을 기대하지 말아요. 당신의 노트북 컴퓨터는 어떻고요? 지난번 동부 다녀왔을 때 당신 컴퓨터를 이짐 저짐에 챙기라고 얼마나 고생했어요. 그런데 당신은 그걸 꺼내서 한 번이라도 켜기나 했어요? 짐 챙긴 데 신중하지 못하고 경솔한 건 내가 아니라고요. 컴퓨터가 필요할 경우에 쓰기 위해서 그런 거요. 아, 그래요. 나도 이 옷이 입고 싶을 때 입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레슬리가 대답했다. 당신 말이 맞아요. 당신이 옳아요. 나는 고백했다. 나한테 중요하게 보이는 것이 당신한테는 하찮은 것일 수도 있고 당신한테 중요한 게 나한테는 시시한 걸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는 때로 너무 다르죠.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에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하는 자취이며. 잠언 삼십 장 십팔 절 십구 절. 정말 다르다. 최근 몇 해 동안 사회과학자들은 남자와 여자가 생리적, 심리적, 직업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발견해왔다. 생리적으로 여성은 두뇌의 두 방구 사이에 더 많은 연계가 있으며 언어 능력이 더 뛰어난 것으로 밝혀지고 있다. 남성이 더 큰 좌우 방구 분리는 그의 추상적 사고 성향에 기여하고 공간 지각 능력은 남성이 앞서는 것이 사실인 것 같다. 심리적으로 여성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들의 자아 정체감을 찾으며 남성은 독자적으로 분리됨을 통하여 자신의 자아 정체감을 찾는 성향이 있다. 직업적으로 남자는 보다 장기적인 목표에 초점을 맞추고 여성은 흔히 이 목표들이 달성하는 과정에 더 주의를 기울이는 것 같다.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때로는 너무 두드러져서 의문을 갖게 된다. 이는 인간이 수세기에 걸쳐 풀려고 노력한 수수께끼이다. 고대 그리스 신화는 반은 남자이고 반은 여자인 존재들이 지구 위에 살았다고 전한다. 그들은 각자가 완전했고 스스로 완전하다고 여겼다. 교만해진 이들은 신들에게 반기를 들었고 화가 난 제우스 신은 그들을 모조리 반으로 쪼개 지상에 흩어놓았다. 신화에 의하면 그 이후로 각각의 반쪽은 나머지 반쪽을 찾고 있다고 한다. 이 신화적 설명 안에 진실의 일말이 담겨져 있다. 창조의 이야기는 우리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필요로 한다는 기본적 사실을 강조한다. 지구상에 일찍이 존재했던 유일한 낙원에서 살았던 아담은 어떠한 고통도 느끼지 않았으며 눈물을 흘릴 일도 없었다. 그런데도 이 낙원에는 고독이 가득했다. 고독이 얼마나 심했던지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결정을 하셨다. 무엇인가 빠져 있었다. 하나님은 또 하나의 아담이 아닌 하와를 창조하심을 반응하셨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할 때 거기에는 내재적인 완전함이 있다. 우리의 배우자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준다. 우리가 낙심했을 때 그들은 희망에 차 있다. 우리가 인색할 때 그들은 너그럽다. 우리가 약할 때 그들은 강하다. 우리는 함께 연합된 남자와 여자들이기에 거기에는 완전함이 있다. 그러나 우리의 차이가 이해되고 용납되지 않으면 완전함이 아닌 혼란함의 원천이 될 수가 있다. 배우자가 우리와 똑같다고 잘못된 가정을 할 때, 즉 나에게 좋은 것이 당신에게도 좋다라고 가정할 때, 우리는 남자와 여자 사이의 근본적 차이를 간과하기 쉽다. 우리는 양성 사이에 존재하는 방대한 차이를 고려하지 않은 채 남성적인 또는 여성적인 기준에 따라 그들의 행동을 평가한다. 여러 해 동안 성 차이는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남자와 여자 사이의 격차를 과거보다 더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다. 그리고 이 남녀 차이를 무시하는 것은 당신의 결혼을 불행으로 몰아갈 위험이 있다. 이 장의 목적은 당신의 배우자가 이성이기 때문에 당신과 다르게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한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당신을 돕는 데 있다. 당신이 이 차이를 이해하고 염두에 둔다면 남녀 차이는 당신의 결혼에 더 큰 친밀감을 주는 원천이 될 수 있다. 여기서는 먼저 남자와 여자가 다르다는 것을 강조하고 남녀가 정확히 어떻게 다른가를 살펴봄으로 시작하고자 한다. 그리고 나서 당신이 어떻게 남자와 여자의 성 차이를 좁히고 이성과 성공적으로 하나됨 안에서 생활할 수 있는가를 제시할 것이다.